뭐라고? 뭐라고?
화장실.
아. 재밌었어? 짜증났어.
스트레스, 스트레스.
빨리 온나.
사실은 컨셉 좀 잡아봤어요. 저기 에어컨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방금 들어갔다 왔어요.
그러고 저녁에는
아이고 그렇게 꾸미더만 보겠는갑네.
너무 좋은데 너무 힘들어요.
어, 힘들어? 시댁 맞추기.
아니요.
자,
홀도 있어. 갑니다.
잠깐만, 얘를 좀 뒤로 쳐져 있을 거야. 어. 앞으로 안 당겨도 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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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예요, 오빠?
아, 신발. <laughs> 어? 아, 이거 애기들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여기 되는데 하나 더 어, 달았어.
아, 공기청정기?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를 쪼갰어. 왜냐면 다 상을 주려고.
아, 상을 다 그래도 참가 의미로 좀 하려고.
네. 그래서 이제 세 명씩 세 명씩 세 명씩 하는데.
근데 거기서 일 등 한 거야.
맞지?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찍어야지, 찍어야지.
많이 먹어.
와, 너무 기대해야 돼요.
이런 거.
아니, 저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어? 기도했어?
아니, 아니. 아, 미안, 못 들었어.
기도 안 해도 괜찮아.
밥 비벼 먹어요.
미쳤다.
이 맛은 계속 꼭 먹는 거야.
피자 아니?
와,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찐다.
자,
현경아. 죄책감도 덜하고.
어. 그 핫도그가 매운맛하고 일반 맛이 있어. 이거 조금 맵다, 참고로. 이어서
빠른 이어서 두 살, 세 살. 다른 지역이고 저쪽은 뭐 이렇게 나뉘는 데가 있다던데.
여기가 같은 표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두물머리가 물 두 개가 만나는 지점이거든.
아, 두물머리. 아, 그, 그, 그건가?
한강의 남한강하고 북한강이 이렇게 만나.
아, 아.
그럼 여기가 두물머리인가?
아, 우리들이 불렀을 때 너무 많이 먹어.
저런 떨어뜨리는 것도 보겠다. 근데 조금 징그럽다.
무겁거든요.
조금 배고프다. 언니, 셀카로 우리 다섯 명이가 하나씩 들고. 빨리 들어. 뭐해.
와, 진짜 크다.
컷!
동영상 찍고 있어.
어, 지금 지긋지긋하다.
왜 이 브이로그에
아니, 응, 먹었어. 아, 왜 먹냐고. 셀카 안 찍냐.
너 너무 느려.
먹는다.
떨어뜨려 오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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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몰라, 몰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물고 갔다!
누가 앉으려고.
어, 야, 뜨거울 텐데 괜찮아?
안 뜨거워요, 생각보다.
그래?
이게 재질이 생각보다 안 뜨거워. 어? 안 뜨겁다니까? 약 살짝 찜질하는 기분 정도?
어, 그래?
아니, 아까 그 오빠 그 각도가 아닌데. 진짜.
아니, 카메라가 이게 카메라가 너무 안 좋아.
이게 찍히나요?
뚱뚱하게 나와요.
지금 뚱뚱한 걸 어떡할까요? 어디 갔어?
사람들이 엄청 많아.
환경 조심해.
계곡물에 발로 싸는 거.
왜? 바나나 귀해?
옛날에 바, 이 바나나가 얼마나 귀한 음식이었는지.
이거 원래 오늘 계곡에서 이 돗자리 깔려고 그랬던 건데.
잘했어요. 마스크 앞에 놓고.
아니야, 로아 넌 이모들.
안녕하세요.
이모들. 오늘 성경이 이모랑 선주 이모, 선미 이모, 인경이 이모.
이모들인가 보다. 와, 인사 좀 해봐. 안녕하세요. 그래, 인사 좀 한번 해봐.
야, 이모 좀.
우리 저번에도 봤잖아.
아, 멋지다. 오늘 너무.
동물이 굉장히 높은 데가 별로 없잖아.
거기는
로아 신발 벗어. 아빠 로아 신발 벗어. 엄마 옷에 묻으니까 앞에 보고 먹어.
로나 이거 무슨 맛이야?
엄마 옷에 흰 옷이어가지고.
이거 지금 뭐야? 이거 포도 맛이다. 포도 맛.
포도 맛이다. 무슨 맛인지 알려줄래?
<laughs> 로나 이거 들고 먹어.
입에 한번 넣어봐봐. 맛이 어떤가?
처음 먹지?
이모가 사준
차가워?
혓바닥으로 이렇게.
아이스크림 맛이 어떤가?
아이스크림은 차가운 거야? 처음 먹는 거야?
한번 먹어봐.
차가운 거야. 원래 아이스크림 차가운 거야. 포도 맛.
우와, 이모가 로아로운이 먹으라고 아이스크림도 주시네.
차가운 거야. 천천히 빠, 그렇지. 그렇게 빨아먹는 거야.
우와.
음, 음, 이렇게.
우와.
맛이 어때, 로나?
어때? 맛있어?
로운 어때? 맛있어?
포도 맛이야?
이모 최고 한번 해줘.
이모 최고.
이모 최고 한번 해줘. 최고. 이모 고마워요.
<laughs> 부끄러워.
아, 지금 바지를 왜 갈아? 오줌 쌌나 지금? 어.
우와, 뽀로로.
우와, 진짜 잘한다, 로아는.
어, 일로 아빠랑 이거 입자.
같은데?
쟤 왜 저래 이거?
다 됐다.
다 됐다, 로아야. 하이파이브. 아이, 잘했어.
아, 이거 보너스야?
귀여운데 미운 네 살.
다
성경이 이모.
달라.
괜찮을 거야. 좀 나는야 춤을 출 거야. 갑자기 토마토 토마토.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좋아.
근데 진짜 그거 너무
어? 최고 최고.
올라가는 거야?
건조기 다음으로 최고예요, 진짜.
와.
처음에는 뭐 귀찮고 뭐냐 하지 말지 막 이랬는데 꼭 있어.
거꾸로 올라가서 내려와서.